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 참 작금의 대한민국 이 나라, 우리 사회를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음, 그야말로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가 개판, 난장판, 아사리판이 아닙니까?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을 여의, 여의도에 터를 잡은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과 거의 허무맹랑한 잡소리에 동조하는 작자들은 연일 매일같이 책임론으로 소설들을 그려대고 있습니다. 특히 요 며칠 사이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어쩌고 하면서 무슨 내란죄를 말하고들 있습니다. 내란죄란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일으키는 폭동을 말하는 것인데 과연 그것이 성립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제 짧은 소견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권한을 행사한 것입니다. 자, 따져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을 해보겠다고 현역 소장이었던 전두환처럼 군복을 입고 군대를 동원한 것도 아니고 이제 임기가 이 년 반밖에 남지가 않았고 그것이 아쉬워서 러시아의 푸틴이나 중국의 시진핑처럼 장기 집권을 노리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매우 크게 아쉬운 것은 엊그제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문을 발표하던데 제가 보기에는 계엄령 선포에 앞서서 그 담화문 발표가 먼저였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설령 같은 내용의 담화문이라 할지라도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발표를 한 다음에 그래도 씨알도 먹히지 않으면 계엄령을 선포하든 선포하든 어쩌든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최후의 권리 행사를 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지적하기 전에 국회의원 삼백 명은 대통령을 앉혀놓고서 지난 이 년 반 동안 어찌했으며 뭘 했습니까? 걸핏하면 그 용도에 맞춰서 국민을 방패삼아 당신들의 앞에 내세우거나 뒤를 막거나 그런 못된 행세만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또다시 국민을 팔아서 아예 사법부와 행정부까지 당신들의 마음대로 주무르는 행태가 정도를 넘어서거니 어, 행태가 정도를 넘어서니 윤석열 대통령의 섣부른 판단이지만 계엄령 사태를 불러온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뭐 미우나 고우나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 예, 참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이 노래도 양희은의 아침 이슬입니다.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제가 볼 때는, 아니 군복을 입어본 사람이거나 뭘 좀 아는 사람들 같으면 이건 한바탕 어설픈 쇼를 벌였다고 금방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잘했다는 의미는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상황을 보면서 정말 이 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를 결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후 그 명령을 받은 군부 똥빌들의 작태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개망신시켰다고 봅니다. 나라의 대통령은 국가의 수반이자 군의 통수권자입니다. 그런데 맹색이 배를 달았다는 자들, 달았다는 자들을 중심으로 그 아래에 있는 자들까지 줄줄이 감히 상관의 명령을 자기의 위치에서 마음대로 평가하고 마음대로 거부하는 항명이 완전히 보편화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더 쪽팔리는 행태는 똥배를 달고 폰깨나 잡았을 거물들이, 그리고 어깨에 겐장을 차고 지휘봉을 거머쥐었던 자들이 눈물까지 질질 짜가면서 국회의원들에게 알 수 없는 것들을 나불나불 일러 바치는 모양새는 참 가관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군의 푸른 제복을 완전히 쪽팔리게 했습니다. 에라 이, 이 똥빌들아, 별 팔아서 똥 싸먹어라.
이 말을 몇 번이고 해주고 싶습니다. 거듭 지적을 하지만 제복을 입은 군인이나 경찰이라는 자들이 입은 제복에 대한 자부심은 다 어디로 가고 상관의 명령을 헛소리점으로 알아듣는 이 모양새가 오늘날 대한민국의 엄연한 현실이며 쪽팔린 민낯이고 극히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오늘 하동짱의 하동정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참, 마치기 전에 오래전부터 뭘 안다는, 특히 정치라는 것을 한다는 내가 가장 싫어하는 부류들은 흔히 저를 보고 보수입니까? 진보입니까? 어떨 때 보면은 보수 같고 어떨 때 보면 진보 같고 도무지 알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했고, 또 국내 문단에서 이름이 조금 알려진, 알려진 그 어떤 분은 저에게 회색 분자라며 아주 비꼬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이참에 분명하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보수도 진보도 아닌 회색 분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